Are we back to the start? I can play the game, but I'm falling again. No, don't hold back, take it far. Promise you the same, let the pleasure begin. How about you coming closer?
Top에서는 레벨 차이, CS 격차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이건 뭐 가져갈 수 있겠네요.
매호?
매우 아니 지금 6렙이에요.
네.
리산드라 순간이동이 없어가지고
우리의 목표는 뭐 드래곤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
앞점멸 순간적으로 매우 피하면서 한대
순간적으로 한번 녹이자. 와우!
아슬아슬.
이걸 살아가네요.
이게
네.
아, 아리가 아직 궁도 없거든요.
쉔이 넘어올 거를 계산하면
그래서 근데 이게 그러면서 제리가 오른쪽에서 깜짝 등장해서
매우 잡혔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예.
더블 킬.
이거 제리 더블 킬인데요?
쉔이 넘어왔어도 한타 구도가 이미 좀 무너진 상태라서
그리고 일단 직스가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제리에다가 탈진, 주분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핑퐁 성공. 그리고
넘어가면서 계속 때리며,
넘어가서 레드까지 있는
이거 쉔 잡히겠 피해요 피해요
예.
상태거든요.
피해요 피해요.
다 계속 때리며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포탑 있습니다. 일단 포탑은 있어요.
여기는 1+1이라서 예, 어떻게든
그런데
오, 왜요?
오, 매서웠어요.
근데 이런 흐름 자체가 3챌2모가 좋아 보여서
혹시
순간적으로 제리다 보니까 예.
와, 진짜 제리.
뭐 바드가 뭐 써줬나요 스킬?
그래도 뒤로 안
저게 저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끝났어요 아직.
방심할 때, 지금 방심할 때
웨이브는 저기 있긴 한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예. 그냥 말 그대로 깡으로 잡겠다.
와,
잡았어요.
와.
이가 후반에 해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채팅창에.
1대1.
이거 쫓아가면서 계속 때리며.
아, 이것도 그쪽은 뭐 무슨 약간
감스트 따라가서
그래서
맡겨놓은 킬 먹으러 온 느낌인데
혹시
예.
그래도
오?
여기서 스킬
예.
아니 이거 아 심지어 마플을 빼서.
오, 예, 살았어요, 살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마린의 전멸과 감스트의 못 참아 못 참아.
그러니까 와 이거 끝까지.
근데 루시안 와요.
끝까지
아니 이게
루시안 와요.
걸어가서 이거 루시안이 넘어가서
루시안 오면 잡으면
이렇게 돼요?
잡았어요.
아니 이게 아니
와! 감스트 미끼 역할 제대로 했어요. 쿼드
미리죠? 분명히 아직도 골드 차이는 좀 나고 그렇기는 한데, 예, 그러니까요.
이번 드래곤
한번 반응하면서 근데 뒤로 쫓아가면 근데
드래곤까지만.
오히려 라칸
터지고
라칸 죽었고요.
잡혔고요. 그리고 앞쪽에서 전화 잘 버텼어요.
그리고 전화가 핑퐁 좀 했고 심지어 지금 쉔궁도 남아있어요.
잘 버텼어요. 제 라칸만 없습니다. 맞습니다.
루시안 궁도 있고.
그래서 드래곤 3stack.
이거 이니시를 열어줘야 되는 라칸이 잡혔기 때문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겠는데요.
와, 이거 진짜 여기서 뭐, 네, 일단 벽 넘어요.
이거를 주보리한테 들어가서 스틸하라고 하기엔
스틸 하라고 했어요.
잠깐만요. 하라고요?
본인이 하나 와!
와! 아니 실제로 줌바트가 강타가 없었거든요.
우와!
스틸했어요.
이게 싸우고 나면 강타가 빠지기 때문에
와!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그래도 들어갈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설마.
와,
와, 이거 포스 있습니다. 대장군 포스 있었어요.
대단한데요. 그리고 아까 못했던 거
그리고 아까 못 잡은, 아까 못 찾은 적금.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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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레드까지 있거든요. 레드까지 있어서
이건 혹시?
2.
오, 아.
예.
그리고 역으로 상윤 뒤로 빠졌어요.
친구들 왔을 때.
이러면
리산드라가 와서 일단 궁극기를 썼는데 이게 뭔가 조금 아쉽죠.
근데 이게 마무리 데미지가 지금 주거리 선수, 예, 진짜 궁위치도 좋았고요.
그부 유미가 없어가지고.
포지션도 되게 좋았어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려다가 오히려 본인들이 손해를 봤습니다. mid top이 잡혔어요. 그리고 매혹 잡혔어요.
넘어가면서 와 이게 들어가면 오.
여기까지.
선수가 split pusher를 잡았을 때 종종 나오는
오.
혹시 이거는 혹시 제리라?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오 예.
와
오!
오.
슈뎀.
우와!
네.
때려갔어요.
슈뎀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게 상황이 더 안 좋아졌다라고 보셔도 되고, 예, 이거 뭐 데미지가 지금
매우 와!
어드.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쿼드의 아리 본대 병력에 신경을 쓰는 중. 궁은 있어요?
다시 옆구리? 이런 거?
오 그래도
끌어냈고 하나 더!
추가적으로 다시 kiting? 예?
와 이거 끝까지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윤! 끝까지 그래서 싸우고 싶죠?
네, 한 번 더.
하나 더!
추가적으로 데미지 더 넣어주면?
상윤! 상윤!
아니 이게 kiting을 했어요?
와 이걸 했어요! 감묻은마을.
근데 매혹 들어가면서 어떻게든 시간 끌어야죠.
오 예.
그럼 바론 주기 싫으니까.
스킬 샷 막 그리고
자, 쿼드도
예, kiting하면서 시간 끌어야 돼요.
지옥 화염 폭탄 좀 있으면 와요. 지옥 화염 폭탄.
kiting은 충분한 두 챔피언인데
뭐 쉔은 집 갔다가 PVP로 넘어올 생각인데
지옥 화염 폭탄. 그리고 근데 또 오 약간
쿼드 체력, 쿼드 체력, 쿼드 체력! 하나
쉔이
네.
잡았고 살았어요?
넘어오기 전에 이미 사상자가 좀 발생했죠?
애매하죠.
아, 막았어요.
예.
그런데 영으로 정화.
매혹, 매혹!
근데 이게
제리, 제리,
달라붙으면 지금 제리
제리가 계속 딜할 수 있는
제리.
kiting하면 근데 같이 옆구리 이 다음에
각이 나올 것 같. 오, 예, 한번. 오!
혹시
잠깐만요, 이거를.
상윤 쪽을 아 예.
살아요?
그리고 연달아 이제
잡혔어요.
야, 결국.
다 터질 것 같은데요?
딜이 없어요. 상이 누가 와요?
와 잔인한 귀신!
누가 와요? 누가 와요?
잔인한 귀신 등장?
잔인해요.
예, 도발 자체는 날카로운데 잔인합니다.
아, 네, 잔인해요.
예, 잔인해요.
아우, 네.
Quadra kill!
Quadra kill! 일리아의 quadra kill!
이리아틱스 quadra kill!
Wow.
그리고 아까 상대가 가져갈 수 없었던 바론 버프를 3체리모가 가져갑니다.
이미 옆구리에서 두들겨 맞는 구도 자체가 너무 제리도 프리 딜 넣는 구도가 나와서 그러니까 루시안이 유미와 같이 순간 폭딜이 세긴 센데 뭔가 다 때려잡는 데는 좀 <laughs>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본인도 때리면서 같이 맞으니까요.
어찌 보면 3체리모 입장에서는 되게 플랜이 단순하죠.
예.
맞아주고
오, 예. 일단 공 썼고요.
진짜 궁 쓰면서 어떻게든 버텨보자. 근데 그냥 뚫자.
네, 안으로 들어와서 마무리를 본대를 덮쳐보는 거죠.
그러니까 날개를 못 막으니까 예, 여기를 뚫어버리면 와 실제로 이
이거 제리 괜찮나요?
예.
판단 자체는 기가 막힌데요, 감묻은 말.
물론 이제 top을 쭉쭉 뚫고 있긴 한데 맞아요.
예, 어차피 날개 못 막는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잡나요?
오.
Kiting하면서 시간 끄는 거죠.
근데 이거
맞습니다. 이거
지금 말레발이에요.
집은 집 막아야 되는데요.
말레발이. 말렙제리 말레발이에요.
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18레벨 R이랑 제리예요.
아니, 얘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어떡해요?
18레벨. 아니 18레벨이에요.
아,
여기
아!
잔인해! 아,
예.
집에 가야 되는데!
잔인해요! 집 막아야 돼.
아 잔인한 도발.
걸어왔어요. 걸어왔어. 걸어왔어요.
네.
그리고 리산드라도 14레벨 2명.
전화 걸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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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집 막아야
쌍둥이! 다
여기 지금 약간
되는데.
터졌어요.
패트와 매트. 예, 둘이서 막아야 되거든요.
집이 지금.
근데 여기 아니 이게
루시안 집 가는 거 딱 걸렸어요.
아!
결국에 눈 떠보니까 에이스만 남겨졌어요.
또 토화됐어요, 지금.
어떻게든 옆구리에서 한번 막아보겠다?
아, 이게 리산드라가 궁극기를 써보긴 했는데 이게 큰 의미가 없죠.
예. 이거 뭐 상윤이 다 잡아줘야 되거든요.
잔인한 귀신 잡혔고요. 상윤이 없어요. 근데 지금 나왔어요.
상윤이 나와서 이제 pentakill 해야 되는데, 예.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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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예, 뭐 때려 죽여도 안 되죠.
Nexus 파괴됩니다. Nexus 파괴되면서
네.
GG.
GG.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meeting up at 7. You'll be saying, oh.
지금인가요?
먼저 좀 뱉어주는 거죠.
매혹?
오?
당겨졌어요. 그리고 잡혔어요.
아!
매혹에 이어 블리츠 클랭크 연계되면서 그러면 갑자기 직업을 잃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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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갈 곳이 없습니다. 매혹 피했어요.
와, 그나마 무빙으로
매혹은 안 닿았어요.
잘 피했어요.
피했네요.
그런데 제리가,
이거 잡으려다가 또 미끼 역할 하나요 한번?
예.
아, 근데 아, 이것도 붙들었네요.
아이고,
그래서 1세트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전령 때마다 뭐가 안 맞죠, 잘.
블리츠 클랭크가 있어서
감묻은 마을이 생각보다.
맞습니다. 게다가 1세트는 전령이라도 가져갔는데 지금은 전령까지 뺏기면서 게다가 상윤 선수가 잡혔다는 것도 분명히 의미하는 바가 커요.
너무 너무 뼈 아픕니다.
드래곤이라도 일단.
예. 근데 뭐 어이구
아이고, 근데 포탑 깨졌는데요.
예, 셀프도
아유
포탑 없어요. 포탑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멸까지
허리발길을.
예.
돌아오기.
그런데 아, 솔킬 당했어요.
결국 잡혔어요. 쿼드. 그러면 어떻게든 그레이브즈가
어우 예. 어찌 보면 아예.
전멸 없어요. 아,
아,
일단 왔어요.
챌린저와 두 명이 와서
근데 이게 일단
그래도
이거 잡는다.
해보자. 일단 해보자.
자,
코그모한테 킬 먹이자. 아, 근데 궁을 또 하필 저 사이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먼저 묶고 해야죠.
네, 그래도 킬 먹었어요.
예, 그렇죠. 잡아야죠. 그렇죠. 예. 근데 여기 그부 예, 친구들
먹었어요.
깊어요. 깊어요.
그레이브즈의 위치가
예, 친구들이 멀어서.
여기까지.
그리고 제리가 또 저 뒤로.
제리가 와요. 제리 와요.
예, 그래도 나름 예.
뒤텔.
근데 이거 장기가 있는데요. 이거 장기가 W 거리만 주면 W 거리를
아니,
오, 거리를
<laughs> 거리를 잘 안 줘요.
앞뒤에서 얻어맞고 있는데요.
아,
거리를 안 줘요.
네, 이게 뭐 답이
거리를.
다 잡히겠는데요.
그냥 에라 모르겠다.
예, 그래도
데려가긴 했어요.
일단 제약골도 먹었습니다.
네. 궁 쓰면서 드래곤 먹자.
이거 시간 버는 거죠. 두 명 잡아 끌었습니다.
나름 좋았어요.
예.
먹었어요. 드래곤 먹었어요.
네.
그리고 주문이 잡았어요.
그러면서
예, 그리고 여기서 킬 더 먹으면 킬
코그모가 집 뱉으면 집 뱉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코그모가? 아니 코그모가! 코그모가!
Triple kill!
Triple kill
아니 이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감스트가 벌써 레벨 차이 심각하잖아요.
만들었죠.
top mid 쪽 성장 차이 심각하고 못 막아요. 그래서 예, 심지어 죽기까지 하고.
이거 지금 정직한 300골드 들어간 거라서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도 못 막고 제리 쪽도 못 막고.
하지만 오!
네, 진짜 왔다.
참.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살았어요.
급성자 썼습니다. 그런데 bottom 밀렸고요.
아슬아슬. 오, 예.
진짜 코그모가 맨 앞장섰어요.
그거 뭐.
오,
예.
코그모 지금 위치가.
그래서
그냥 먹자.
먹자,
먹자 하자.
이거 일단
먹자.
저스트
몰라, 먹자.
쳐요.
하자.
먹었어요, 먹었어요.
진짜 이거 먹으면
일단 먹었어요.
먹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일단 먹었고.
주머니, 주머니.
오,
예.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한타, 한타 봐야 돼요, 한타.
근데 이 다음 한타.
먹었어요.
코그모가
제리, 제리,
코그모가
터졌고,
제리, 제리, 제리.
들어와서 네.
예, 일단 다 쓸리는 각이죠.
다 잡혔어요.
네.
그렇죠.
네.
제리랑 뭐 아리랑 같이 야무지게 때렸고, 그리고 아래로 진입하며 이게 먹느라고 포지션이 다 안쪽에 있어가지고.
네. <laughs> 네. 자,
아니 근데 다 죽겠다는 거예요?
코그모가 상윤 봐야 돼요. 상윤 봐야 돼요.
뭐예요 이거?
대자연의
자, 상윤.
그래서 근데
마수 그리고 일단
상윤.
아리가 또 와가지고 룰루
상현이 끝까지 딜할 수 있냐? 아이고,
상윤.
암살하고.
앞라인이
아니 아리가
상윤.
너무 힘든데,
상윤.
그냥 완전 괴물이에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니, 상현 혼자서 어떻게 이걸 다 잡아요?
아.
그냥 또 다 죽었어요. 예. 삼체리모.
13,000 골드 차이.
그러니까 바론치기 전에 아리가 bottom에 있었거든요.
영혼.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아리가 순간이동 없으니까 어차피 날개 못 막으니까 그냥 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싸우자 이거죠.
예.
그런데 네.
예, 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술이 좋아요, 삼체리모가.
맞습니다.
사방에서 덮칩니다. 계속 위쪽에서 계속 제리가 막 견제 사격, 위협 사격 하면서 실제로 이득 보는 장면도 있었고 아래쪽에서 또 밀고 들어오니까 양방향 공격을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뭐 다행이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또 게임은 안 끝나는데.
빨리 나와요. <laughs> 빨리 나와요. 막아야 되나요? 먹어야 되나요?
웨이브 들어갑니다.
아 어떻게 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제발 쳐줘!
들어갑니다.
차라리 바로를 쳐라 이것들아!
그냥 미니언이나 먹자.
네. 슈퍼 미니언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좀 나중에 죽더라도 나중에 지더라도 일단 먹다 지자. 예, 이거 미니언 먹을 것도 쏠쏠하긴 하거든요
예, 이건
네.
이거.
막아야죠. 예.
사실 저거 뭐 경험치와 골드 이벤트니까 받아 먹으면서 뭐 어떻게 어떻게 네. 어떻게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와, 지금
그리고
잠깐 비었는데 쿼드가 왔어요.
네. 어? 일단 먹긴 먹었는데 이게 의미가 없네요.
이거 약간 빨려 들어간 느낌인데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은
네, 정말 의미가 하나도 없네요.
예, 그래서 잔인한 귀신
아이고!
전설의 쿼드입니다.
잡혔고, 예, 아리 그냥 다 죽여야 돼요.
노데스 아리. 아리 이거 어떻게 막나요?
미니언도 빨리 잡아야 되고. 근데 매혹도 와 이거 그래.
아, 왜요?
이걸 끌어왔어요 또.
와 아니 쿼드 진짜.
정화 없으니까 그냥 아예 대응이 안 되네요.
아니 쿼드가 근데
아,
네.
순간 각이 미쳤어요 쿼드.
아리 밴해!
맞습니다. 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래도 밴하네?
이래도 나의 아리 어쨌든
아리레프라?
넥서스 파괴됩니다.
GG.
GG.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meeting up at.
자, 먼저 칩니다.
네.
전령. 항상 첫 전령 때 좀 손해를 보고 시작했었던 감묻은 마을인데
네. 수면의 변수, 쉔갈리오 다 여기 있고요.
과연 이번에는 이게 또 뽀삐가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날리는 게 있긴 하거든요.
네. 한번 보나요?
아군에 한 명
와 일단
으아.
날려서 쉔 날렸어요.
일단 쉔만 날아갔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
그리고 강타.
마무리.
우와!
우와!
와! 그리고 한타.
네.
그래도 한타에서는 들어가면서
그런데 여기서
이거 버리는데요?
연계 CC가
메가나르가 돼가지고 시간이 좀 끌리는데
마무리가 됐고,
선취점 가져갔어요.
나름 네, 지금
와 그러면서 쫓아가면서 때리며
감스트. 둘
네, 이거
오?
잡고.
찍어 누를 수 있는 구도인데요?
좋아요.
감묻은 마을?
2대0.
과연 이거를 지갑이 열릴 것인가? 그러면 지갑이 열릴 것 같아요.
열리나요?
예, 이미 열렸어요. 예. 그래도 착지 평타 한 대 쳤네요.
버틴다. 최대한.
그래도.
네.
예.
하지만 결국 킬이 쿼드 쪽으로 넘어갔어요.
예.
네, 그래도 뭐 현상금이 있었던 건 아니니까.
<laughs>
네.
네.
맞아요.
오, 예.
그러니까
오히려
광역 수면!
예, 신드라 지금 체력이 빵 스트라이크! 그리고 이러면
잡았어요.
노틸도 왔으니까. 이거 진짜 엄청
빵 터지면서 아니 감묻은 마을
제대로 터뜨렸어요. 미드 쪽 제대로 터뜨렸습니다. 올라왔고 혼자 있거든요.
이거 그냥 CC 연계되면
그래서 순간이동.
졸리죠?
최대한 포탑을 깨자.
그런데 예, 오, 예, 약간 애매한.
근데 메가나르 곧 있으면 메가나르 쿼드 깨고 이후에
포탑을 일단 깼고요. 그리고 핑퐁 중.
아군들이 좀 늦어요.
근데 이게 라칸, 네.
이거 잡혔어요.
일단 핑퐁을 최대한 하면서 핑퐁 핑퐁 다시 떨어지고 갈리오가 저게 버티나요?
출연? 네.
예, 버티고 이게 또
릴리아가, 네.
이렇게 되면 뽀삐도
릴리아도 버티고.
릴리아가, 와, 저기 또 살아 들어가고요.
멀고요.
그렇죠.
네.
결국 마린을 한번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한 번 더? 한번 진입각 보나요?
근데 지금 밧줄 견인각이
닷줄!
신드라 위험한 거 아니에요?
예, 너무 앞만 봤죠?
네.
그리고 장비의 도발각도 꽤나 날카롭고 뭐 날려도 지금
릴리아 다시 와요.
근데 이게 지금 딜러가
체력 채우고 왔거든요.
마린 코드가 없어요.
없어요.
네, 저희 지속 데미지 때문에.
마린 코드가 없어요. 다 잡아먹습니다.
와, 아니 감묻은 마을
야,
9대1, 10대1!
게임 터트리고 있죠. 물론 뭐 10대1 치고 돈 차이가 얼마 안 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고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에이스!
예, 이것도
이거 붙들리는 거 아닌가요?
전멸,
그러니까 이게
느려졌어요?
순간이동. 근데 잡아먹을 수 있나요?
이쪽도 쉔이 넘어올 수 있어서
이거
그런데 일단은
예,
잡았고요?
잡혔고요.
이게 날개 운영이 상대가 글로벌이 훨씬 많거든요.
이거 완전 호위당해가지고 이거는
예.
아, 무리한 어떤 안에
한번
그래서 진짜 한번 휘젓고
시야가
오, 예, 오, 때리면서 오,
안으로 들어갔어.
괜찮네요. 히트 안 당했어요.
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응징당합니다.
이러면은 네. 그래.
밧줄 제대로 안녕수야 노틸러스.
예.
16대 2.
이거 여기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나요? 순간이동?
근데 이게
너무 아픈데요?
그냥 이니시 걸기에도 사거리 싸움 때문에
자고 있어요. 릴리아 엄청 센데요.
예, 이거 쿼드 되게 예.
그러니까 쿼드가 약간 지금 어떻게 보면요 아리아듯 하고 있어요. 신드라를 그냥 아리아듯이 계속.
결국 그 밴 픽대로 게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묻은 말이 의도한 대로 게임이 흘러가고 있어요.
억제기까지 깔끔하게 깨고 빠지면서 다시 한번 재정비. 그 다음 드래곤. 나오기 애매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죠?
그러게요. 이게 택나르도 아니고
네.
무난하게 가져갑니다.
약간 이 둘이 짝짝꿍 맞추면서 계속 죽이려고 하는 거죠.
오, 또 왔어요? 네.
근데 그래도
그래서 근데 영웅 출연
근데 영웅출현 때문에
와, 근데 세나도
빵! 이것도 뭐 애매하고요.
세나가 쉔도와 있어 도발까지 이거 깔끔하게 끌어냅니다.
쉔도 와 있는 상태. 오, 도발 좋았어요. 도발 좋았어요. 오. 오.
엄청 세요.
갔네요.
그리고
네.
빵!
빵!
스트라이크.
와,
세나가 뭐 거의 두 라인 커버하면서 킬 먹고 있고.
아니 이걸 또 킬을 <laughs> 먹었어요, 세나가. 네!
감묻은 마을의 승리 플랜, 승리 공식이 보였을 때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번 3세트 때 한번 제대로 상대에게 느끼게 해주네요.
뭐 어제 있었던 게임도 그렇지만 여기 올라온 4강에 올라온 팀들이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올라온 팀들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들 승리 패턴대로 그리고 잘 풀렸을 때는 한 가닥하고 저력 있으니까 여기 온 거거든요.
그래서 억제기 두 개째 19대2 압도적입니다.
이런 거 한번 끊자.
아, 근데 갈리오 단단하긴 한데, 아, 단단해요.
그리고 쉔도 덮으니까.
빵!
단단해요. 오히려 메가나르?
마무리 안 됐고 메가나르긴 한데 엄청 위험하죠.
근데 약해요. 약해요. 약해요.
와, 이러면 뭐
예.
약해요.
계속 이거 다 터져요 이러면.
전설의 출현입니다. 아니 몇 킬 먹는 거예요? 세나 지금 11kill 아니에요?
아직 그냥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이 DPS를.
11kill?
예, 그리고 그냥 막 달라붙어도
오, 이렇게 해도 너무 유리하다.
와.
이번 턴 좀 위험한데요?
막아야 되는데 지금 라인 클리어가 되나요?
예.
직스가 있긴 한데
그 포크레인 미니언이랑 오니까 슈퍼 미니언이랑 어우
bottom도 와요. 전멸.
아래쪽에 웨이브도 지금 같이 밀고 들어올 수 있어서.
그냥 세나가 툭툭 치는 게 지금 말이 안 돼서 일단 날려봐도 맨날 쉔만 <laughs> 날아가는 것 같아요.
쉔만 날아갔고요.
<laughs> 그러니까 쉔이 맨날 의식을 안 하는 건지 하여튼.
못 피한, 예,
예.
네.
아, 그래서 끝났습니다.
굳이 피할 이유가 없다.
네.
예, 예.
넥서스까지 33분 압도적입니다.
와, 감무든 마을.
압도적인 승리.
오, 약간 요동 치나요?
네, 아직 이 게임 모른다.
네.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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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meeting up by 7. You'll be
보고 있는 것
예.
벽공각 당했고요.
같죠?
그리고 사일러스가 오니까
버텼어요.
네.
어차피 시간차로 마무리하겠다.
회복
사일러스 킬 주겠다.
확실하게.
<laughs>
네.
아,
되게 근데 이게 딱 6렙 찍었어요.
이거 이니시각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니시, 이니시.
렐.
들어가면서 근데 커버 플레이 살짝은 되고 바로
예. 영혼 출현? 또 영혼 출현.
그래서 뽀삐부터 잡혔어요.
녹이고 그러면서 신난다. 그리고 도발이 들어갔어요 레넥톤한테. 근데
맞습니다.
오, 잘 긁긴 했어요.
레넥톤이 버티긴 하는데 예.
추가 딜이 지금
예.
근데 결국 데미지가 좀 골고루 바뀌긴 했습니다만은
네.
물론 그래서 밀어내긴 했어요. 레넥톤의 힘이 나온 거죠?
맞습니다.
한번 잘 긁었죠?
뭐가 됐든. 예.
네, 그렇죠.
다이애나도 예, 먹었어요.
오, 자, 폭래.
다이애나가. 그리고
일단 녹이자. 뽀삐를 녹이자.
자, 징크스 있거든요.
예, 뽀삐를 녹이자인데
다음
다음 전멸까지 써서, 그런데 뒤쪽에서
강력한 일격.
그래서
뒤로 빠져나갔고요.
네, 일단
오히려 다초견인
와, 핑퐁이 어떻게든 핑퐁.
이게 다축연이 잘 들어가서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번 턴에 근데 예.
잡은 것 같죠?
잡혔어요.
와!
와, 이렇게 되면 하필 다이애나가 또 2kill을 먹었어요.
와, 더블 킬!
그렇죠.
조금 앞으로 나왔는데요.
이게 날개 막 잘리기 시작하면 예.
이게 조합이 좀 매서워가지고, 예.
여기에 사실상 쉔까지 더해질 수 있는 거라서
맞습니다.
오래 버티기는 했지만 결국 잡혔어요.
죽었죠? 전령 풀면서 한번 노려보고 있고. 이게 어쨌든 상대가 턴이 빠지긴 빠진 거거든요.
순간적으로.
한 열렸는데 영어
싸움이 좀 서로
자,
다이애나
떨어지는데 다이애나가
다이나 잡혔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다이애나 터졌어요.
그냥 잡혔어요.
예.
네, 점멸 빠지고.
이번에는 제대로 싸움 커지겠는데요.
그리고 예.
블루 전투?
그 레넥톤 강신이 없거든요. 예, 강신이 없어서 레넥톤, 예, 이거 그냥 빠져야 되고,
일단
이거 뽀삐 위험해 보이죠?
예.
도발 걸렸어요.
뽀삐는 잡혔습니다.
이거 징크스에게 또 킬 들어가나요? 어?
약간 카정을 무리해서 치다가 그리고 항상 날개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그 인원수에서 밀릴 수 있거든요.
네.
오, 날개,
또 엄청 세게.
갈리오
레넥톤은 뚫어요. 예.
여기까지.
사일러스는 못 뚫어도 레넥톤은 뚫습니다. 그래서 날개 운영을 하면서 어떻게든 허점 보이는 건데, 한번
사일러스 여기까지.
이거 드리블하면 레넥톤은 뚫고 있거든요.
그래도 느리게 잘해서 예. 좋은데요?
그렇죠.
예.
레넥톤은 뚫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미 포탑 치고 있어요.
예.
아슬아슬했지만 뚫어냈고요. 이거 뚫었죠?
예, 이거 갈리오가 막기 좀 빡세서 그래서 이거는 날개 운영을 통해서 일단 득점한 거예요.
그리고 이쪽 보면 드래곤 먹습니다. 먹는 그림이에요. 네.
드래곤 3stack!
완성시켰습니다. 자, 일단은 3스택 한 발 앞서 나갑니다. 감묻은마을 입장에서도 일단 영혼은 아니기 때문에 궁 대기 중입니다.
예. 네. 관전 중이에요. 오, 먼저 오, 신난다!
오, 하나요? 오, 녹았어요!
근데 위에 레넥, 이거
녹았어요! 그리고
네.
위에 징크스 쪽, 징크스 쪽,
레넥톤이!
지금 초시계.
근데 초시계
징크스 쪽, 징크스 쪽,
이 다음.
뒤로 빠지면서 아!
징크스 쪽 잡았어요!
레넥톤!
야, 이거 레넥톤이 사일러스가 완전 한가운데서 다 해집어라 다 찢어버렸죠.
죽였어요. 그래서 레넥톤과 시너지가 나왔어요, 결국.
와, 나왔어요.
네.
나왔습니다.
딱 그 싸먹는 그림이 결국 나왔죠.
그렇죠.
맞습니다.
먼저 잡히긴 했습니다만이 그쪽에 시선이 쏠린 사이에 사방에서 상대를 물면서 결국 여기서 한타 승리를 걷어냈네요.
아,
무누님 자체가 워낙 세다 보니까 진영이 조금 무너지거나 그러니까 막 여러 방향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집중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상대가 막 사방에서 때려대고 있는데.
저 뒤에서 갑자기 우리가 먼저!
예, 딱 그거예요 지금 노린 게.
렐이에요?
그래서 연계 CC로 심지어
일단 잡긴 잡을 것 같고요.
잡았어요?
오!
아 이게 신난다 상태라.
오, 쿼드 잡히면, 쿼드 잡히면! 쿼드 잡혔어요!
오!
드래곤 타이밍에!
아니 이게 딱
야, 이게 연속으로 킬이 따닥 나왔어요. 그리고 또 맞췄어요.
심지어. 예.
이러면 또 한 번 더 빠지!
심지어 아니 이게 자꾸
또 맞췄어요.
슬로우.
빠직
또 맞췄어요.
이거는 잡혔어요.
우와 이게 어쨌든 숫자 앞에 장사 없다.
이런 드래곤.
근데 이 셋으로 못 잡아요.
네.
<laughs> 저 셋으로 뭐 하려 그러면 안 되고.
그래서 오케이, 마영 가세요.
근데 레넥톤 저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지금 좀 리스크는 있는데,
지금 레넥톤은 억제기 밉니다.
근데 레넥톤이 본대에 없으면 본대 싸움은 또 이쪽이 편하거든요.
그리고 대포 미니언. 근데 먹긴 먹었는데
획득? 아니 레넥톤 없이 본대 싸움은
와요?
약간 애매하지 않나요?
레넥톤이 와야 본대 싸움이 될 텐데요.
네, 이게 영어 출연?
그래서 레넥톤이 지금 오는데, 레넥톤이 지금 일단 왔는데 안으로 달라붙는데
쿼드 한 번 더 들어왔는데 더 들어가서 근데 이게 안 돼. 이게 일단 수호천사예요?
그러면 똑바로 서라 마린.
그렇긴 한데
똑바로 서라 마린!
한 번 더?
여기까지.
예.
신난다! 터지면 신난다!
지금 상인 체력이 되게 좋거든요.
예, 신난다! 빵! 신난다! 또 신난다!
한 번 더?
도망 글쎄요 이거는 경기 마무리 되는 분위기.
아케인 찍어요! Quadra kill!
와.
Quadra kill!
한전다!
이러면
이러면
레넥톤? 레넥톤? 지크스 쪽!
들어가서 한 번 더 들어가서
지크스 쪽!
지크스 지크스 지크스
지크스 쪽?
오, 이게 예.
지크스
지크스가 혹시 버티나요?
오, 이게
버티는데요!
버텼어요!
레넥톤 사일러스가 터졌는데요!
약간
비상!
포커싱도 그렇게 안 됐어요.
땡땡땡땡!
끝나는 그림 아닌가요?
그래서
미드로 갑니다.
와!
장기가 궁도 안 썼어요.
네.
아니 장기가 지금
아, 위협적이지 않으니까
감묻은 마을의 수호신 같은, 예, 이게 지금 이 여기 마을의 수호신이거든요.
집을 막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자, 20초, 95 20초,
예.
화염용의 영혼 획득에
40초.
파괴되었습니다.
와,
미드 옵니다. 미드 와요.
감묻은 마을 엄청난 저력입니다.
자, 요동칩니다.
아니 결국 이거를 패패승승까지 끌고 가나요?
요동칩니다. 아리 제리.
오늘 김우진 캐스터 있어가지고 3대빵 예상하시는 분들이 완전 극정배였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저는 뭐 그런 것과 상관이 없는데
이거 20초나 남아서
어우. 예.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네.
그리고
웨이브?
와,
장기가 있잖아요.
아, 순간이동!
장기. 장기가 그 영웅처럼
웨이브로 미니언 살렸어요.
살렸어요.
미니언 살렸어요.
등장하잖아요.
살렸어요.
예.
장기가 미니언 살렸어요.
넥서스.
넥서스 점사합니다.
예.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meeting up at 7.
감묻은 마을이 오늘 거의 대부분 보여주고 있는 운영이거든요. 이게
네.
그렇죠.
먼저 드래곤 먹고 또 전령 타이밍 맞춰서 이제 같이 뭐 라인 swap 할 때.
8분 전에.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꽤 깔끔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잘 통하고 있어요.
초반까지는. 네.
그러니까 결국 감묻은 마을 자체가 bottom tier가 높다 보니까 그걸 가장 잘 활용하는 운영인 거죠. 뽀삐도 아직 오렙이라 홈런.
네. 어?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홍이
약간 네.
들어갔고 탈진.
약간 빨려 들어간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잘, 우와, 세트가
그래도 예, 이게 와, 아니
구자룡이 진짜, 아니 구자룡
마치 주보리가 모든 스킬을 빼주고, 네, 이제 내가 다
그러니까 네, 세트의 진입각을 만들어준 느낌이죠?
와
네, 와.
뺐으니까 네가 들어와서 만들어. 자, 이거 혹시
일단 대놓고 좀 압박하겠다인 것 같은데 쉔을 덮으면서 전멸은 있거든요, 베인.
왔죠?
오, 예.
그래서 그 데미지로
그래서 결국 마무리 지었어요.
잡았어요.
마무리 지었어요.
와
자, 궁도 뺐고 좋은 플레이 나왔습니다.
예.
감묻은 마을 역시 당하고 말지 않아요. 마지막 5세트. 그런데 자, 쿼드가
카시가 오고 있긴 한데 약간 애매하죠?
예. 이게 거리만 잘 가까워지면 아 그래서 그냥 뽀삐를 <laughs> 집어넣는 것 같네요.
근데 오히려 뽀삐가 그랬어요.
깜짝.
그래서 역으로 벽공 안
이러면 근데
오, 벽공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벽공.
오히려 역으로 백공 띄우고
그리고 도발이 짧게 됐고 그리고 아래쪽
그리고 오, 예.
잡았고요. 그리고 아래쪽은 뭔가요?
징크스 죽었어요. 아래쪽. 네.
갑자기 양방향에서 이득
비상 걸렸어요.
더블 킬.
봤어요. 양방 이득.
와.
예.
위아래 이득. 근데 솔방울탄 봤어요.
세트 넘어온 거
와드로.
뒤에
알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러면 지금
순간이동까지.
디테일까지
이거 그러면 결국
버틸 수가 있나요?
와,
탱공을 써봤자 에이 이건 안
다 맞죠? 와.
세트카시 이거 많이 무너지는데요.
돼요. 이건 안 돼요.
와, 앞전멸. 그러니까 빅토르 딜각이 쉽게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감묻은 마을.
좀 많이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어쨌든 뭐 이렇게 베인이니까 편하게
이것도
톡톡.
뚫어낼 수 있고. 뚫었어요?
혹시
도발?
도발.
이게 징크스가 올 때까지만 붙잡아두면 예,
아!
홍래.
그냥 피해를 좀 감수하더라도.
피했어요.
오, 벽?
한 번 더!
우와?
마린! 마린!
와!
마린! 마린!
마린!
이게 마린의 베인!
와, 이게 마린이죠.
아니 그래서 이거 그부까지 왔는데 일단 태그 매치 중이긴 한데.
네, 이미 어차피
와!
아니
와, 또 나왔다. 아니, 잠깐만, 이거.
4대1! 4대1!
잠깐만요.
잠깐만요.
4대1!
와.
와!
오.
근데 국어가
근데 전멸도 있어요.
세트 와요, 세트 와요, 세트 와요. 전멸.
탈진?
탈진.
어떻게든 좀
와,
와!
빵이야.
마린.
마무리.
그냥 다 죽여버렸죠.
이거 그레이브즈 징크스랑 2대2를 해도 베인이 먼저
빵. 와.
와, 세트.
아까부터 뭐 코앞에다가 배달해주는 느낌이라.
국어 세트.
세트 카시. 세트가 글쎄요. 약간 애매.
이미 바로 탈진까지 걸었어요.
아.
아, 먹고 빠집니다. 여기? 위에? 여기?
이게 움직임이 보이다 보니까
여기?
네.
그냥
팥줄? 뽀삐가 맞았고요. 홍래 뒤쪽으로 베인.
와우.
아, 이거 세트가 또. 아, 그리고 또 적당히 날렸어요.
그래도
<laughs> 주머니.
와 진짜
<laughs> 승승패패 이런 느낌인데 지금까지는.
뭔가 네, 궁금하긴 하네요.
베인 레이드 이거 쉔궁 덮으면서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쉔궁 덮으면서.
궁금하긴 해요. 궁금하긴 해요.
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베인 레이드 하실 분! 쉔궁 덮어! 나한테 힘을 줘! 감스트!
일단 안 보였었고요.
장기! 장기 나한테 힘을 줘!
전멸.
잠깐만.
아니 이거를 장기한테
그러니까 선공을
힘이 없어요.
덮으면서 하는 게 아니었나요? 성궁을?
네.
아니었네요. 그게 전
아니었네요.
아니었습니다.
성궁을 덮으면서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요.
그래도?
혹시
징크스가 빠지!
빵!
반응했지만 결국 잡았어요.
와!
오, 예.
신난다.
안전자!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그런데
근데
이거 끝나면
이게 아으 이게 지금 본진이 두개
억제기 몇 개인가요? 억제기 2개. 베인의 대가가 억제기 2개입니다.
뭐 그냥
베인을 잡은 대가는 커요.
빅토르도 죽은 상태.
시가대로 잘 잡았다라고 봐야 됐지.
네, 그 정도의 가치가 있었다.
예.
싸게 산 느낌은 아니죠.
네, 정가로 샀어요.
그리고 카시도
준비 쳤습니다. 아, 일단 못 쳤고.
자, 헛스윙 하지만
네, 이게 와!
와, 쿼드!
다 쓸리는데요?
안쪽에 아, 이거 깡패들이 있어요. 안쪽에
받아 먹어요.
무너집니다.
그리고
아, 국어와 쿼드가 아내를 휘저었어요.
무너져요. 그냥 무너져요. 이제 옵니다. 이거 어떻게 막아요?
아내 휘저었습니다.
쿼드의 카시
전화!
전화.
전화!
전화.
통촉하여 주시옵소.
네.
네. 좋았어요.
그래서 3챌2모
네. 가나요?
결승
우리 아프리카 프릭업 스튜디오에서
승승패패
진출!
오프라인으로 한다.
오프라인 간다!
와, 아까도 채팅창에 나왔던 얘기인데 주머니 정글로 결승을, 멸망전
넥서스
제2가문의 수장.
결승을. 그렇죠.
경기 마무리됩니다.
오, GG.
GG!
3챌2모가 결국 5세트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으로 올라갑니다. 축하합니다.
'Cause you're in my, I don't wanna let you go. I don't wanna let you go. Tell me what you want to know. Run your fingers down me slow. Down me slow.